아, 귀여우시다, 너무.
<laughs> 어, 이거 아니야. 아, 이거 아니야.
야, 아니야.
아, 못 봤어. <laughs>
너무 막 약간 너무 친절하시고 포근하셔서 막 그랜마 이럴 뻔했어.
그랜드마래. 야, 저, 너 그랜드마 아니야. <laughs> 가자, 언니.
저거 싸가지고
내 말이. 야, 사고 오셨나 봐. 그치?
그 홀씨에서
응.
라플
결국 이제 구매했습니다. 금방 샀죠, 되게.
네, 그리고 사람들은 막 여덟 개씩 있는 거 그냥 막 사고 그러는데 저희는
음. 음, 저희는 각 두 개씩.
세 개예요, 저는.
어, 언니는 세 개, 저는 이제 두 개.
세 개, 두 개. 근데 이제 앞에서 막 여덟 개씩, 열 개씩 막 이렇게 사가니까 저도 순간 고민되는 거예요.
응, 응. 응. 왜냐면 아무래도 웨이팅 했으니까 또 그 보상 심리가 있어, 사람이.
네. 아, 진짜. 라쁘띠펄.
라프티펄 이제 이렇게 소포장 있어가지고 이거 맛보려고
아, 라쁘띠펄.
먹어볼게요.
누가 양은 언뜻 비슷한 것 같아요.
음! 음, 아니, 좀 달다. 응?
파맛이 덜해.
음, 그러네.
음.
이게 라뜰리에루터스. 한번, 음.
누가 양은 이렇게 겉모습으로 봐서는 비슷해요.
이게 뭐야? 아무튼 한번 먹어볼게요.
근데 엄청 미세한 차이인 것 같아요. 근데 누가 마...
음.
그냥 맛은 그냥 아까 거랑 파 맛이 조금 더 나고 누가가 좀 더 들어있다.
음.
그리고 맛이 그냥 전체적인 전반적인 거는 비슷해.
응.
근데 이걸 막 이렇게 웨이팅해서 사 먹을 정도는 아니고 나는 솔직히 내 개인적인 소견은 이걸 몰랐으면 그냥 기본적인 맛 있지. 미스티나 아까 먹은 라쁘띠펄 그것도 맛있다고 느끼는데 괜히 이런 걸 먹어서 더 입맛만 높아지는 느낌?
아니, 이게 누가 맛이 확실히 느껴지긴 해, 많이.
근데 이걸 모르면
라뜰리에가 압도적으로 누가 맛이 느껴지는 게 진짜 그 표현이 맞는 것 같아요. 라뜰리에는 십 점 만점에 십 점, 다른 데는 십 점 만점에 구 점.
음.
음, 정말 일 점 차이로 맛있는 느낌?
음, 맞아.
음.
음.
스티커 메이커.
빈티지. 이거 이쁘긴 해.
서비스 for you. Thank you.
말 안 해도 돼. 그죠? 어? 난 이런 내가 좋아.
와, 근데 다 것 같아, 이거.
이게 샤오롱 바오. 딘타이펑에서 밥 다 먹고 이제 숙소 가려고 택시 기다리고 있어요.
One, one side.
이 사람들 내야 되는 거 아니야, 영수증? 이거 어떻게 하는 건데? 해! 육바.
어때?
응.
맛있어?
응. 맛있어. 설탕이 씹혀.
바이바이 타이베이 바이바이. 이제 짐 다 쌌고. 이에요. 얼른 가고 싶어 집에. 나 여기랑 안 맞아.